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디지털 전환이라고 하죠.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해 기존의 전통적인 구조에서 디지털 구조로 전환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농협에는 디지털 전환에 필요한 정보를 조합장을 대상으로 교육하는 아카데미가 있는데요. 조합장DT아카데미 기획뉴스로 준비했습니다.
디지털 혁신은 함께하는 100년 농협의 미래 성장 동력입니다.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당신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농업과 가장 멀어 보이는 디지털을 접목한다면 어떨까요? 4차 산업혁명 시대, 디지털 혁신은 미래를 이끌어갈 핵심입니다. 이에 농협은 조합장을 대상으로 직접 디지털 교육을 해오고 있습니다. 2020년부터 시작된 DT 아카데미는 400여 명의 수료생을 거쳐서 2021년에도 어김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합장DT아카데미 과정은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의 정의와 개념으로 시작을 해서 농협 디지털 혁신 전략, 농협의 경영 방향, 그리고 타사의 벤치마킹 사례, 트렌드, 그리고
아카데미의 첫날은 농협중앙회 이성희 회장의 인사말로 시작합니다. 넓은 교육장, 총 40명의 조합장들이 뜨거운 박수 소리와 함께 DT 아카데미 입교식을 마칩니다. 총 3일 동안 진행되는 DT 아카데미는 9개의 강의와 2번의 토의로 구성돼 있습니다. 디지털을 활용한 다양한 혁신에 대해서 알아가고 서로 소통하는 시간도 갖습니다. 만나기 힘든 조합장 간 소통도 이뤄집니다. 조합장 DT 아카데미를 통해 실제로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농협이 있어 찾아가 봤습니다. 남인천농협은 7, 8년 전부터 디지털 혁신을 현장에서 적극적으로 실현하고 있습니다.
많이 도움이 됐죠. 기본이 그리고 바탕이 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서 우리 직원들에게 디지털 교육에 대한 그 교육을 강화시키고 또 이렇게 추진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남인천농협은 자체적으로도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기 위한 프로모션을 진행하면서 교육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닌 현장에서 일하는 직원들과 함께 디지털 혁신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 결과 농협중앙회 상호금융에서 실시한 마케팅 프로모션에서 당당하게 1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남인천농협은 상호금융 데이터 분석팀이랑 협업해서 빅데이터를 활용한 마케팅을 시도하고 있어요.
남인천 농협처럼 DT 아카데미를 거쳐간 조합장의 97%는 매우 도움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다른 조합장에게 추천하기도 하고 매년 새로운 정보를 얻기 위해 아카데미를 찾아오는 조합장도 있다는데요.
그동안에 제가 몰랐던 그런 것도 많이 있었고 또 이미 알았던 부분도 다시 이제 터치를 해주니까 사업에 접목을 할 수가 있었죠.
상당한 변화가 많이 생길 걸로 예상을 하기 때문에 이 교육은 필히 받아야 된다 생각하고.
더 많은 농협에서 디지털 혁신을 실현할 수 있도록 디지털 격차를 줄이고 4차 산업혁명, 비대면 시대에 발맞춰 디지털 혁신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조합장 DT 아카데미 그리고 농협이 안내자가 되겠습니다.